안녕하세요, 스티플입니다. 이번 영상은 일억으로 백억 벌기 Season two 이십이 회차 영상입니다. 그리고 이 영상부터는 스타포스 과정을 간소화하려고 합니다. 저도 영상을 보다 보면 이런 장면을 넘기게 되더라고요. 여기에 대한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로 부탁드려요. 그러면 컨텐츠 시작하도록 할게요. 먼저 이전 영상에서 판매 내역만 보여드렸던 전사상의 만드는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경매장에 들어왔으니 최신 물품부터 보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 무슨 이유에서든 경매장에 들어오면 최신 물품을 확인합니다. 언제 싼 아이템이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경매장에 들어올 때마다 이렇게 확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장사를 하는 사람이든 아니든 싸게 아이템을 사면 좋으니까요. 그러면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매물 가격과 판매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할게요. 여기서 한 종류만 보시는 게 아니라 다양한 종류를 봐주셔야 합니다. 먼저 직업군별로 상하위 매물 가격과 판매 가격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매물 수량과 가격대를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재료를 검색해보면서 가장 이득이 많이 남는 걸로 제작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전사 직업군으로 만들려고 하니 전사만 보도록 할게요. 직업군 상하위별로 이득이 다르니 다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전사 상위와 하위를 비교해보니 하위의 가격대가 더 있습니다. 그러니 저는 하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추업은 올스탯 오 퍼센트, 주스탯 이십을 주로 사용합니다. 추업 같은 경우에는 매물과 가격을 보고 자신이 원하는 걸로 응용하시면 됩니다. 추가적으로 잠재나 에디에 주스탯, 부스탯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면 스공 증가량이 더 높기 때문에 잘 팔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구매 전 차익을 계산해보고 스타포스까지 고려해서 구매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작은 토드시 공짜로 되는 백 퍼작을 활용하시고 스타포스는 팔 성까지만 달아줍니다. 이렇게 하면 피버타임이 아니더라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팔 성까지만 스타포스를 올리는 이유는 제 기준에는 팔 성의 효율이 가장 좋았습니다. 이제 판매 가격을 한번 정해보도록 할게요. 추업이 저보다 좋은 게 팔천만 메소에 있으니 저는 칠천오백만 메소에 판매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평균적으로 이천만 메소 정도 이득이 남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다음으로는 데아시두스 이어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보장 종류도 똑같습니다. 대표적인 토드용 보장이 벨트, 귀걸이, 얼굴 장식이 있죠. 그것도 앞에서 루타비스 상하이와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각 종류별 스탯별로 매물가와 판매 가격을 파악하시고 비교 후 제작하시면 됩니다. 비슷한 매물이 없으면 너무 비싸지 않은 선에서 원하는 가격에 올려놓고 내리면서 판매하는 게 좋습니다.
시두스 이어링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재료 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판매 가격은 평균적인 작이면 일억 오백만 메소 정도에 판매 가능하겠네요. 지금 재료 가격을 보면 벌써 팔천삼백만 메소입니다. 일억 오백만 메소에 판매한다고 해도 차익이 현재 이천이백만 메소입니다. 여기에 금혼값, 스타포스 값이 들어가면 이득이 거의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작하시면 안됩니다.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해당 컨텐츠는 종료하려고 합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종료고 어떻게 보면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에는 백억을 목표로 하고 하루 장사 분량을 일 회차로 업데이트하는 방식으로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방식을 바꾸려고 합니다. 일단 백억이라는 목표를 삭제합니다. 그리고 하루 장사 분량이 아니라 주간 장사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기존에 백억을 벌면 이벤트를 하기로 했었죠. 그 이벤트도 변경하려고 합니다. 일주일 장사분을 업데이트한다고 했죠. 해당 영상이 업로드되면 주간 장사 이득의 십 퍼센트를 이벤트로 나눔하려고 합니다. 지급 방식은 다음 해당 컨텐츠 영상 댓글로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해당 컨텐츠를 좋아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뀐 컨텐츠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